부동지전의 제사장하고 말이지. 예? 부동지라 한 것은 팔지니까 말이에요. 예? 팔지전은 예? 뭐 실지만 되더라 해도 이제 그때 제8전에 팔지전에 이제 그때 전부 이제 장씨란 이름을 내버려요. 내버리고 그때 되면 이제 이숙식이 됩니다. 이숙식이라고 이름을 곤치비게 되버려. 장씨 이름을 곤치비고 금강도의 이숙공이란 말이야. 금강도라 한 것은 어떤 금강도냐면 등각보살 금강도라 합니다. 그것은 이제 등각보살이면 금강대정에 들어가는 때라 그때는. 그렇지만은 말이지 등각보살이 말이지 금강대정에 들어가 있지만은 그때가 아직까지 이숙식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런데 금강도 후에 말이지 금강도 뒤에 결국만 되면은 대원경기에 현발할 때 그때 이숙식이 완전히 만든 비빙이다. 이게 제8 아리아 근본이 다 빠져빈다 이 말이라요. 그마침 이 제8 아리아라는 것이 이제 실제 행생이 말이지 미치하고 지푸다 이 말이라. 지푸단 말이야. 금강도는 이제 등각을 말한 거야. 등각. 금강도 그때까지 등각보살도 아직까지 이숙시에 이제 이숙에 아직 머물러 있어. 머물러 있는데 금강도 후에 말이야. 묘각을 성취할 때 그때 이숙이 공하는 것이라. 대연무구가 동시발하야 말이지. 대원경지와 무구. 무구란 건 때가 없다고 말이야. 무구 백정식이라 하는데 말로 하자는 게 무구 백정식이라고 하는데 이건 진여를 말한 겁니다. 진여. 일체 때가 다만 없어졌다고 말이야. 이게 자성청정. 지금 진여를 말한 것이라. 진여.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이숙이 완전히 공해버리거든. 이제 묘각을 성취한단 말이야. 묘각을 성취해가지고 이숙까지 완전히 공해버리 없어지빈단 말이야. 뿌리가 빠져버릴 것 같으면은 어찌 되냐면은 대원경지가 그때서 이제 저기 현발이 되는데 그것을 갖다가 뭐냐 무구백정식이라 하기도 한다 그 말이라. 예? 동시발악한 게 무슨 대원경지 다른 무식 백정식 다르고 다른 것이 아니에요. 대원경지 자성청장을 갖다가 말이지 무구백정식이라고도 표현을 한다 그 말이라. 그래서 대원경지와 무구식이 말이야 같이 이제 발해서 말이지 결국은 만들면은 자성을 갖다 바로 깨치된다 그 말이라. 보종시방 찰진주의란 말이야. 그래서 그 광명이 말이야 시방 찰진 가운데 널리 비치더라 이것이에요. 금강도 후에 말이지 금강도를 지낸 뒤에 등각을 저게 넘어가서 말이야. 금강도를 넘어가서 묘각을 성취할 때 그때 이숙이 공해 피는 것이라. 묘각을 성취할 때 그러면 이제 대원경지하고 무구백정식이 말이지 그때 이제 현발하는 때거든. 그러되면 이제 보조시방 찰진주의란 말이야. 시방세계를 갖다가 그 광명이 이제 비치거든.
그게 누구든지 이제 공부를 할 때는 말이야. 먼 처음도 이제 그런 얘기를 했지. 여도 이제 그 먼 처음 한 걸 갖다가 도로 끌어 놀라 가다가 중복돼서 내 놔뒀는데 말이지. 공부를 할 때 자고로 고불 고조가 어떤 조사든지 간에 공부를 해가지고 참으로 만들면 조사 노동을 한다 하는 이들이 말이지. 전체가 다 제8 아리아 말이지. 아리아 근본식이 다 말이지. 뿌리가 빠진 데서 말이지. 알았다고 견성했다고 이랬지 말이지. 누구든지 한 사람도 말이지. 아리아 근본이 빠지기 전에 견성을 하고 말이지. 알았다고 한 사람 없다 이것이라요. 그 이제 감산스님이 아주 굉장히 그 말, 이 끄트머리 가서 그런 말씀을 한 게 있어요. 굉장히 그 먼 처음 식말할 때 그 내가 저게 그 말을 끌어 놓은 인용한 게 있어. 인용하기 때문에 다시 갖다 프린트를 갖다가 하들 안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말이지, 우리가 이제 공부한다 한 사람이 말이지, 의식이 그대로 있을 것 같으면은 그건 말할 필요도 없는 기고, 의식이 완전히 끊어진단 말이야. 의식이 완전히 끊어질 것 같으면은 결국 어느 때냐 하면은 그때 이제 제7지 칠지보살이 되는 것이거든. 제7 무상지라고 말이야. 예? 무상지인데 제7보살 무상지이지만은 제7 말라가 그대로 남아있단 말이야. 마다라 남아있어가 있고 완전한 마님 색자지는 안 되거든. 멸진지는 안 된다고 말이야. 멸진은 안 된다고 말이야. 그런다면 어찌 되냐면은 몽중에는 완전 이래하지만은 말이야. 오매 숙면에는 거의 안 되는 것이다. 숙면은 안 되는데 말이야. 그래서 이제 제7 말라 말이야. 말라 근본이 완전히 이제 빠지면 말이야. 이렇게 이제 자자위에 멸진위에 들어가는 멸진지에 들어가게 되는데, 멸진지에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완전히 이제 오매 이래하게 되는 것이거든. 그 이제 종경록이나 유식의 그 유식 술기든지 뭐 유식이든지 그 자체에 또 말해놓은 게 있습니다. 이 다음에 그것도 오매 이래 될 때 이제 오매 이래 설명할 때 또 얘기도 할 것이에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또 이제 <laughs> 공부를 성취한 것이냐 아니다 그 말이요. 아주 제8마귀란 게 있거든. 제8마귀에만 무기식이 있단 말이야. 무기. 그렇기 때문에 결국 무심은 무심인데 순전한 무심이 아주 주해가 있거든. 무심의 주해이기 때문에 이전 심내가 자재보살도 말이야. 자재보살. 즉 말하자면은 색자재, 핵자재하고 심자재, 이제 법자재에 대해서 말이야. 팔지, 구지, 십지 말이야. 등가. 이런 사람들도 전체가 어찌 되냐면 아리아 마귀에 이제 처해가지고 말이야. 침공체제가 있단 말이야. 침공체제가 있고 실제로 자성을 바라본 게 아니다. 아주 이숙시 그대로 남아있은 게네. 아리아 마님 장식 이름은 내버렸지만 이숙시 그대로 남아있단 말이야. 그까이 거는 실제로 자성을 깨졌다 갈 수 없다. 그 제8 마귀의 신계네. 누구든지 자성을 바로 빼친 사람은 말이지 실제에 있어서 자제 이외 이상에서 말이지 이숙이 완전히 공한 말이야. 실제로 이제 대웅경지를 갖다가 증하지 않고는 말이지 공부를 바로 한 사람이 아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낭제 이제 대웅경지라 한 걸 갖다 따로 이제 과목을 세워서 내가 또 얘기를 할 것이라요. 이제 그때 더 자세히 이해하지. 초는 아리아식이니 말이지. 이건 초는 알아. 예? 아리아식이니 <laughs> 아리아식은 무몰이다 이 말이야. 무몰이고 장식을 가기도 하고 아리아라는 것은 이제 없어지지 않는다 이 말인데 이것도 30송에 나온 소리야. 이숙이며 그러니까 이숙식이라 하기도 하고 뭐 저 세 가지 이제가 이숙을 말했지. 비니 이숙하고 이시 이숙하고 이처 이숙하고 그걸 말했단 말이야. 먼저 다 설명하신 게.
그건 뭐냐면 일체종이야. 모든 일체 식의 종자가 된다 그 말이야. 불가지며 행생의 원장미세에서 말이야 알 수 없다 그 말이야. 알기 어려봐. 알 수 없어. 보통 중생은 알 수 없다고 불가지라고 말이야. 집수처야. 집수자 모든 것이 다 그만 되면은 그 집수가 돼서 말이지 모든 것이 다 그 간소가 된다 이 말이라. 그라 요라 말이야. 요락한 것은 이제 무의식 중의 분별입니다. 무의식 중의 분별, 의식의 분별이 아니에요. 이것은 요락한 무의식적 분별이란 말이야. 그러한데 어쩌냐면은 이 아뢰야의 작용이란 것은 말이지 제8시 작용이란 것은 무몰시대에서 없어지지 않고 또 이식이 대해서 만들면 이식이숙과 이체이숙하고 말이지 하는 만 그 이식이 있고 그것이 일체 종자가 되고 그래도 만들면 큰 그 행생의 미세에 알 수가 없다, 잘할 수 없단 말이야. 그래도 모든 것이 다 집수가 되어 있고 모든 고집이 되어 다 간소를 하거든. 그런데 분명히 활동하고 있단 말이야. 활동하고 있지만은 활동하는 행생의 미세에서 알 수 없다, 중생이 알 수 없단 말이야. 활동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 어떻게 상여 촉 자기 수 상사로 상이라. 이건 오변행입니다. 오변행. 오변행 요것만 어쩐지 상의가 있다. 그 아래의 그 심소란 것은 말이야 이 다섯 가지만 어쩐지 이 활동하고 있지 그 이외에는 다 활동을 다 멈춘대라 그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무기거든. 유사수란 말이야. 무기사수라 말이지. 선악과 말이지. 결국은 고락은 다 떨어진 것이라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생사를 받더라 해도 이 아래 위에서는 말이지 분땅 생사는 벌써 면해비거든. 분땅 생사 면하고 변역 자제하는 말이지. 변역 생사 위지 말이야. 분땅 생사는 아니에요. 예, 선악이든지 말이지 고령이라는 말이야. 이런 건 다 떠난 말이야. 떠난 변역 생사제 분단 생사는 아니다. 그래서 그 3계 있었어 말이야. 3개의 그 추생사, 변역 분단 생사 이거는 완전히 그때 이제 벗어난 때라. 시무무기야. 아까 말 무무기랑 해서 촉동 여기에 말이야. 항전여풍류해 말이야. 아라한 위에 살아. 항상 이것이 안 되면은 중생의 근본적으로 이게 원칸 행세의 미세이기 때문에 알 수는 없긴 없지만 말이지. 폭포물이 뭐 흘러내려온 같이 말이지. 언제든지 활동을 하고 있다 이라요. 넘기에도 그런 이제 비유가 있어. 물이 아주 아주 깨끗할 것 같으면 아무리 막 폭포수 같이 흘러내리는 걸 갖다 행사를 모르듯이 말이지. 이런 이제 아뢰야식이란 것도 이제 이와 마찬가지든 아뢰야식 행생이 원칸 미세이기 때문에 말이야. 이 폭포수 흘러내리더니만 흘러내리는 작용을 하긴 하지만은 말이야. 작용을 하긴 하지만은 중생이 이걸 갖다 알 수 없어요. 그 마침 이 미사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아라한 위에 산다 그 말은 이 장식의 명을 갖다 버린다 이 말이지. 예, 이숙은 그대로 남아있어 아뢰야식 근본이 다 없어진다 이 말은 아닙니다. 아까 이제 장식을 저게 부동진의 제사장하고 공동도 이숙군이랑 해서 그 말을 갖다가 이제 표현한 소리예요. 뭐 시간이 다 됐겠네. 어떤 거 좀 안 내려가 모르겠다. 갈수록 이랬다 같은데. 예, 이제 이런 줄은 알아놓고 자꾸 이제 공부를 해가면 말이야. 해가면 이제 또 알게 되는 것이고, 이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이제 자세하게 또 혹 또 설명할 때 있을라지 모릅니다.
오늘은 육조스님의 사지송인데, 이 사지송이라는 것은 대개 이제 교과서 말하기를 갖다가 전팔식 성사지다 이렇거든. 전팔식, 팔식을 갖다 전해가지고 사지보리를 이룬다. 이런데 이제 팔식이라는 것은 중생생활 전체인데 이제 중생이 성불을 해서 말이에요. 구경가를 성취할 것 같으면은 사지보리를 성취한다 이것이에요. 사지보리를 성취하는데 이것은 전체가 부처님 경기입니다. 그게 이제 대개 이제 보면은 이제 그 어떻게 사지보리를 갖다 취급해야 되냐면은 반드시 말이야. 팔식을 전해서만 말이야. 전해서만은 사지보리가 성취되지 그래야지 안 하고는 말이지. 사지보리가 성취 못 된다 이런 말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육조스님의 송원 내용은 전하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제8식 그 자성청장 그걸 갖다가 바로 보면 말이야. 바로 이대로가 대원경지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한 것이 근본 정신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대원경지는 성청경이요. 대원경지라 하는 것은 말이야. 제8식 자성이 청장한 것이 즉 대원경지다 이 말이야. 제8식을 갖다 끊고 제8식을 전해서 대원경지를 이루는 것이 아니고 대원경지라 한 것은 제8식의 자성이 청장한 이대로가 말이야. 이대로가 대원경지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흔히 이제 보면은 말이지, 대원경지 성청경을 갖다 대원경지의 성은 청장하다. 이리 새기면 영어그만 육조스님 말하고는 뜻하고 반대가 돼요. 대원경지의 성은 청장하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대원경지의 성은 청장하다. 이 말 대원경지는 우리 뭐 청장하다 하나나 그 청장은 사실인데 말이지. 그 말을 할 필요도 없는 기고, 대원경지 성청지라 한 것은 대원경지 성이 청장하다 이 말이 아니고, 대원경지라는 것은 무엇을 갖다가 의미하는 것이냐면은 말이야. 제8식의 자성의 청장을 갖다가 대원경지라 한다. 이제 이게 구별이 돼야 됩니다. 구별이 돼야 되지. 막 이걸 갖다가 대원경지의 자성이 대원경지의 성이 청장하다 하면 안 돼요. 대원경지라 한 것은 제8식의 자성의 청장을 갖다가 대원경지라 하고, 평등성지는 신무병이요 말이지. 평등성지라 하는 건 제7식 이제 얘기인데, 제7식 심해 말이야. 병이 없다고 말이야. 병이 없으면 이대로가 평등성지지 말이지. 제7식을 전해서 평등성지를 갖다 이룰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제7식을 전해든지 제8식을 전해든지 전해서 이룬다 하는 것은 전팔식 성사지라 하는 것은 둘러가는 식이고, 표현이 둘러가는 식이고, 이것은 평등성지는 아니면 이제 전칠식 성 평등성지 아니고 평등성지라 하는 것은 제7식에 말이야. 제7 말라식에 아무 병이 없다 말이야. 그러면 그것 그대로가 평등성지다 이 말입니다.